네, 지금 현재 엔엑스를 매수를 해봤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일봉보다는요, 지금 이 분봉상의 흐름을 파악하고 어, 매매를 진행했어요. 호가도 탄탄하죠. 어, 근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부분이 있어서 한 가지 이렇게 말씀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엔엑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려운 종목이에요. 그쵸? 일봉상 지금 어떻게 될지 잘 모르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갭상도 정말 크게 했고요. 팔 퍼센트나 갭상승을 했으니까 크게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파동을 더욱더 출렁거린 거고요. 근데 여러분, 이 데이 트레이딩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데이 트레이딩을 하는 데 있어서 이 호가에 의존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 호가도요, 어, 물론 뭐 고수들 분, 고수분들 입장에서 어, 확인하는 것들이 있겠죠. 어, 오히려 이런 위에 물량이 가득 차져 있으면 이건 올라갑니다. 이렇게 칠만 주를 결국에는 몇 개 돼요. 무슨 말이냐면 세력들이 이렇게 박아놓고 어, 개인들한테, 그러니까 저는 이 파동을 보고 말하는 거예요. 개인들한테 이렇게 물량을 받아놓고 어, 못 올라간다라고 겁주, 겁을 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런 파동을 그리면 이런 호가들은 먹게 돼 있습니다. 저는 한번 지켜볼 건데 이런 호가들은 먹게 돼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호가에 대한 스킬보다는 여러분들이 이 파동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호가도 사실은 뭐 매도 비율이 여기가 더 높으면 올라간다, 매수 비율이 높으면 올라가, 아, 떨어진다, 이렇게들 많이들 배우시고 하고 계시죠. 근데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만약에 매수했는데 여기 갑자기 매도 비율이 많았다가 매수 비율로 갑자기 역전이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하려고요? 그쵸? 그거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그냥 뭐 작은 그림 중에 일부, 그냥 일부 그림 중에 하나라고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매도 비율이 높으니까 올라간다? 어, 이런 거 없습니다. 사실은 여러분들 매매를 많이 해보세요. 뭐 확률적인 면이 있어요. 뭐 육 대 사, 칠 대 삼, 뭐 그런 확률적인 부분도 있겠죠. 그리고 뭐 확률을 높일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걸, 어, 사용하는 건 맞아요. 저도 어느 정도 그 부분에 대해서 보고. 근데 더 중요한 건 파동에 대한 이해예요, 여러분. 어, 진짜 이 호가창을 보지 않고도 이 호가창이 그냥 탄탄하거나 탄탄한지 아니면 거래가 계속 되는지 그것만 보고, 그 이외의 호가창을 안 보고 이, 이 파동만을 보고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이 파동만을 보고. 이 파동을 이해한 사람은 어, 결국에는 돈을 벌게 돼 있습니다.
돈을 벌게 돼 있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만약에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제가 매수할 때 분명 여기가 컸, 컸었거든요. 매도 쪽이. 근데 갑자기 이렇게 하락하니까 배신감을 느끼는 거죠. 어, 확률적으로 여기가 어, 매도 비율이 더 많으면 올라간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근데 파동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아, 여기서 하락이 날 수도 있, 있다라는 건 어느 정도 감지를 하죠. 그리고 아, 결국에는 이러한 그림을 만들었다면 결국엔 올라간다는 것도 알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호가에 대해서 의존을 하기보다는요, 저는 이 파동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엔 호가창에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건 우리가 거래 대금, 거래량이 얼마나 지속적으로 빠르게 어, 순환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탄탄하게 물량이 걸려 있는지 그 정도만 먼저 확인을 하셔도 됩니다. 그 정도만. 그리고 나서 파동 이해. 자꾸 호가 호가 하면서 호가창에 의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정말 호가 매매로 뭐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먹으면 호가 매매 하셔도 돼요. 정말 짧게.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매매하다가 우리가 수수료까지 있는데 그렇게 매매하면 결국엔 손해예요. 손해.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에요. 우리 롱런하는 데 있어서 분명 뭐, 뭐 십 년, 이십, 이십 년 이렇게 하신 분들은 승리를 하겠죠. 하지만 당장 우리가 하기에는 그 승리할 수 없는 매매법이에요. 그래서 파동을 이해하고 큰 관점을 이해하고 매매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엄청 빨리빨리 움직이는 이 호가창을 보고 단타를 친다라는 것은 어, 정말 쉬운 게 아닙니다. 쉬운 게 절대 아니에요. 지금 이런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걸 알고 이제 추가 매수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추가 매수 안 하고 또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그림이 나왔으면. <clears throat> 그리고 일봉상 모습도 닫혀있는 그림이 아니고요. 그쵸? 다 돌파해줬잖아요. 지켜보는 거죠. 그래서 너무 호가에 의존하지 말라. 파동을 이해하면 어, 결국에는 어, 수익을 볼 수가 있다. 결국엔 따라와요. 상승할 때 호가가 참 따라오는 거예요. 상승하면 늘 매도 쪽에 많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상승 쪽에 비율이 많으면 어, 많이들 올라간다고 하는 거고요.
근데 반대로 진짜 저처럼 어, 데이 트레이딩 큰 관점을 하는 게 아니라 초단타 일 퍼센트 미만, 일 점, 커드 일 점 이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호가를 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 수익 볼 때도 좀 더 보고 싶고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 호가보다는 파동을 이해하는 쪽으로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야 더 여유있게 매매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뭐 호가 비율에 대해서 제가 어, 이게 안 좋다, 이렇게 하면 안, 안 된다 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호가에 대한 비중보다 이 파동에 대해서 더 비중을 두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입장에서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더욱더 건강하게 매매를 하려면 결국에는 본질적인 걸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애초에 돈이 많이 들어온다는 건 알잖아요. 그렇죠? 돈이 많이 거래되는 종목 안에서 변동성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는 건데, 근데 이미 많이 들어온다는 건 우리 이미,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파동만 이해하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어, 종목만 잘 고르면 호가의 비율은 어, 좋게 좋게 흘러갑니다. 전고점이니까 당연히 저항을 받는 거고, 근데 굳이 이 전고점을 두드릴 때 다시 눌렸다 최초 올라왔어요. 그럼, 그러면 올라가는 거고, 얘네가 이렇게 헛수고하진 않죠. 그리고 일정 구간을 세 번이나 터치했죠. 이런 식으로. 그럼 돌파를 기다리는 거예요. 어, 돌파가 안 나와 다시 이런 구간에서 이젠 어, 매도를 준비를 하는 거죠. 우리가 읽으려고 노력해야지 그냥 단순히 매매해놓고 올라가라 올라가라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매매하고 나서도 우리가 차분하게 어, 대응할 줄 알아야 됩니다. 호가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큰 그림을 공부하시면요. 지금 수익권이에요. 한번 올라가는지 올라가지 않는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여기를 돌파해주고 브이아이 한 이천오십 원 정도에서 제가 매도를 고려는 하고 있어요. 다시 이제 요런 구간 저점을 높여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점을. 결국에 제가 매도하려고 하는 위치도 같이 올라가죠, 함께. 그래서 여기 삼 분 봉상 못 지켜주면 그때부터는 이제 어, 손절 대응을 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이 저점과 저점에 있는 이 파동도 결국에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좋은 영상으로 보고 있어요. 음.
음. 한번 지켜보도록 하, 하시죠. 참고로 동일제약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려운 종목이니까 이렇게 갭이 심한 종목에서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자제를 하거나 물량을 줄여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저는 이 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올라가니까 당연, 자연스럽게 이 호가가 이쪽으로 바뀌잖아요. 그럼 바뀌는 시점에서 여러분들 그냥 매수할 겁니까? 바뀐다고만 해서? 아니죠. 네, 지금 이제 이 퍼센트 구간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한번 지켜보도록 하세요. 여유있게 매매를 해야 돼요. 파동을 이해하면 호가를 보고 매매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음? 여유있게 매매가 가능해져요. 네, 이천오십 원이 제 목표가죠. 이 호가 정도 왔을 때 딱 이천사십오 원, 이천오십 원 보이시죠? 물량 쌓인 거. 이 정도를 제가 목표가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좀 이런 구간들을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이런 캔들 보이시죠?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이제 올라가, 올라갔던 상태이기 때문에 요 안에서는 이제 지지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도 한번 찔렀고, 여기도 한번 찔렀었고, 그리고 여기도 한번 터치하고 올라갔죠. 다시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구간은 강한 라인인데, 만약에 이 강한 라인이 어, 깨지게 된다. 그때부터는 이제 주가가 하락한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파동적인 부분을 봤을 때요. 지금 또 매수 쪽에 또 많아요. 그때 올라갈 땐 또 매도 쪽에 많아진다고요. 요것만 너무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가장 중요한 건 파동이다 라는 점. 그래서 호가 매매는 어, 조금 위험해요. 이 호가만 보고 매매하기는 좀 위험하니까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먼저 얘기하는 것, 이 안에서의 개인들의 심리나 그 세력들의 어떤 행동들을 발견하고 매매하고 하는 것이 더욱더 여유로운 매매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런 구간을 만약에 삼 분봉상 못 지켜줘요. 일 분봉이든 삼 분봉상 못 지켜줘요. 그러면 그때는 이제 어 강한, 강했던 구간이 깨지는 것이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거죠. 이 퍼센트 구간까지 갔는데 저는 어 목표가를 이천오십 원 정도, 아까 호가를 봤을 때 이천오십 원이 많이 걸려있죠. 이천사십오 원 이 정도로 제가 잡고 있어요. 결국엔 호가창도 보조지표예요. 우리가 그나마 선행해서 알 수 있는 건 파동에서의 심리예요.
물론 손절이 나올 수도 있죠. 하지만 이 파동을 먼저 이해하면 우리가 어, 다른 저, 보조적, 보조적인 지표보다 더욱더 빠르게 주가의 방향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데 어, 위로 잘 뚫리지가 않고 있어요. 어, 잘 뚫리지 않고 있으니까 현재가 부근에서 일단은 어, 일 점 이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구간에서 반을 팔았어요. 여기에 빨리 뚫려야 되는데 빠르게 뚫리지 않아서 일단 일 점 오 퍼센트 구간에서 반을 팔았고요. 반은 한번 홀딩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기 구간까지 깬다라면 저는 그때 저는 이젠 전, 전량 정리를 해야죠. 무작정 그냥 홀딩을 하-, 한다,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호가창과 파동을 알아도 늘 손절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됩니다. 손절에 대해서. 그리고 원래 이 엔엑스 같은 종목은요, 좀 어려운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엔엑스. 엔엑스 같은 종목은 좀 어려운 종목이라서 원래 쉽게 쉽게 안 올라가는 종목이긴 해요. 단순히 그냥 호가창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한 겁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저점을 높이고 있죠. 시원하게 올라가든 올라가지 않든 간에 저점은 높여주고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고 올라온 구간이 깨지게 되면 손절이에요. 근데 이 종목도 결국은 여기가 돈이, 어, 쓰여진 구간이기 때문에, 어, 쉽게 깨지는 못할 거예요. 결국엔 돈 되는 구간을 찾을 줄만 알면 여러분들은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음, 좀 지루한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죠. 하지만 저는, 어, 일 점 오 퍼센트에서 반을 팔고 반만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할 수 있는 거죠. 음.
지금 물량은 들어오고 있는데 음, 쉽게 쉽게 못 들어주고 있어요. 이 호가창을 보세요. 계속 매수 우위, 매도 우위가 계속 반복해서 이어지고 있어요. 그럼 매도 우위 쪽에 있을 때마다 매수할 건 아니죠. 결국 주가가 상승하면 매도 쪽이 항상 많이 걸려져 있는데 결국엔 후행 지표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매매하는 스타일이 저에겐 맞지 않아요. 저에게 맞지 않다고 무조건 하지 말라 이런 건 아니고, 뭐 현재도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내고 계신 분이라고 한다면 계속 그냥 그렇게 매매를 하셔야죠. 하지만 저는 어, 대전제는 어, 일단 큰 그림상에 어, 갈 수 있을 만한 위치를 보고 매매를 합니다. 이 분봉에서 어, 어떻게 흔들든 말든 내가 보고 있는 자리가 있으면 어, 돈이 들어오는 이상 거기까지는 버텨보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큰 그림상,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큰 그림상 올라갈 구간은 있어도 어, 갭이 크게 뜬 종목이라서 쉽지 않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를 터치하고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를 여기에서 어, 튕겨져 올라갈 수가 있어요. 지금 빠르게 못 올라가더라도. 근데 지금 상승이 어, 지금 매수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데 또 매도 우위에 있죠. 아, 매도 우위에 있죠. 상승하면 매도 우위로 바뀝니다. 지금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상승하고 있는데 시원시원하게 뚫어주지 못해요. 여기에 물량들이 바뀌어 있으니까 개인들이 이제 못 올라갈 거라 생각하고 이제 매도, 매도를 걸어 놓는 거죠. 매도를 걸어 놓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찔렀어요. 찔렀는데 이젠 분명히 기대하고 들어왔는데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가 돈이 되는, 돈이 있었던 구간이라고 했었죠. 여기서는 반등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 좀 지켜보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지금 엔엑스가 다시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돈이 몰려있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기서는 제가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요, 어, 돈이 많이 써졌던, 돈이 많이 몰렸던 구간에서 한번 매매를 해보, 해보려고 노력하세요. 단순히 이 호가에 의존하지 말고요. 오로지 그냥 이 돈이 있었던 구간에서 매매를 하려고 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반등이 나옵니다.
이 반등만 해도 벌써 이 퍼센트죠. 충분히 우리가 파동 안에서 매매를 해볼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제 다시 이렇게 내려왔다 올라왔으니까 그 위로 갑니다. 이젠 상승할 땐 당연히 그냥 매도 쪽이 우위가 나오는 거고, 이젠 이 구간 말씀드렸던 이 구간 뚫으러 가, 가도록 하겠죠. 올라갈 때는 이 매도 걸린 이게 엄청난 그 단단한 벽이 아니에요. 사실은 알아서 세력들이 먹어줍니다. 알아서. 그쵸? 사십오 있던 거 먹었어요. 오십오 알아서 먹어줘요. 지금 사 퍼센트 구간 반물량. 지금 여기서 또 반을 팔게요. 여러분들 반 팔았습니다. 그쵸? 돈이 되는 구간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파동보다는 호가에 집중하지 말고 오히려 파동을 이해하는 쪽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엔엑스 같은 종목, 엔엑스 종목은 어, 쉽지 않은 종목이에요. 일봉상 그렇고 오늘 갭상승한 것도 그렇고. 네, 브이아이에 걸리기 직전인데, 어, 브이아이 직전 지금 사 점 이 퍼센트 구간인데 조금만 더 지켜보다가, 이럴 땐 호가상 물량이 들어오는지 빠르게 확인해야 됩니다. 이럴 때는 호가창 봐야 돼요. 내가 이미 사 점 삼 퍼센트대 구간이니까 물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야 더 올라가는지 안, 안 올라가는지를 느껴, 느낄 수가 있으니까. 그치? 아까 이천오십 원에 있던 그 강한 물량이 다 없어졌죠. 지금 또 브이아이 구간에 지금 이렇게 사십만 주가 걸려 있는데 여기서 전 전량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올라갈 수 있지만 저는 원칙상 브이아이 전에 어, 매도하는 걸 좋아해요. 다시 정리. 우리가 호가를 너무 의존하지 말자. 호가보다 우리가 비중을 더해야 될 것은 파동 안에서의 심리다라는 거. 심리, 심리를 이해하면 우리가 더욱더 고수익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언제까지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만 수익 보고 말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 파동을 먼저 공부하는 쪽으로. 아까 사십만 주 있었는데 지금 바로 이렇게 뚫고 올라갔어요. 보세요. 알아서 뚫어주죠.
파동을 보면 가능, 가능해집니다. 어, 그리고 어제 그 회원 한 분님께서 이렇게 카톡을 보내주셨어요. 어, 이분께서는 어, 제 데이 트레이딩 강의를 들으신 분이에요. 데이트레이, 카페에 있는 데이 트레이딩 강의를 들으신 분인데 어, 형편없던 계좌가 십이월부터 강의를 듣고, 이분은 십이월부터 강의를 들으신 분이라고 하, 합니다. 어, 먼저 머릿속에 정리가 되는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죠? 그동안은 손실의 연속이었는데 어, 십이월 달부터 강의를 듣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올랐죠, 수익이. 말씀하신 걸 보면 머릿속이 복잡하고 포기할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십력으로 강의를 들었는데 어, 좋은 결과를 보여주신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비춰지는 것처럼 저는 실전적인 얘기밖에 안 합니다. 뭐 어떤 그 실전적인 거 이외에 말씀을 드리지 않고요. 어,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있어서 갖춰야 될 부분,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만 딱 간결하게 말씀을 드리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해요. 이 강의 같은 경우에도 제 머릿속에 있는 어떤 내용과 이론과 개념들을 통계화시켜서 타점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오랜 시간이 걸렸죠. 오랜 시간이 걸렸다 보니까 초보자분들이 매매할 때 있어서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만 하면 어, 통계적으로 봤을 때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어, 상황에 놓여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통계적인 부분을 항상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누구나 이분처럼 배운다고 해서 어, 되는 게 아니에요. 되는 게 아니에요. 그 통계적인 부분을 어, 신뢰하고 신뢰하고 그리고 통계에 입각해서 내가 그 원칙과 어, 원칙과 원리대로 이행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행할 수 있는 능력. 내가 원칙과 기법이 있는데 이행하지 못한다면 그거는 쓸모없는 기법이죠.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께서도 매매를 하실 때 음, 기법도 기법이고 마인드도 마인드고 둘 다 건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누구나 어, 주린이들, 주린이들도 열심히 하시면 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고 어, 열심히 공부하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